와, 오늘 몇 세트를 했어요? 이상하다. 근데 저는 왜 운동 비슷하게 하는 것 같은데 몸이 이렇게 안 바뀌죠? 뭐 이유가 있나?
그걸 정말 모르셔서 물어보시나?
이상하네. 자, 안녕하세요. 키다리형입니다. 오늘은 어깨 운동 중에 가장 고중량을 다룰 수 있는 오버헤드 프레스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설명드릴 오버헤드 프레스는 어깨 운동 중에서 가장 고중량을 다룰 수 있는 운동 중에 하나로서 제대로만 해내신다면 어깨 근비대 측면에서 봤을 때 가장 효율적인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오버헤드 프레스를 하시기 전에 바의 높이는 본인의 쇄골 혹은 가슴 상부 쪽에 위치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그립은 본인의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운동 자세 취해 주시고 위로 정수리 위쪽으로 밀어 올려주시면 됩니다. 호흡은 후, 후. 여기서 가슴 상부까지 내리셨다가 그대로 풀가동 범위로 후, 후, 후. 자, 이 오버헤드 프레스를 하실 때 중량이 너무 무거운 중량을 선택을 하셔서 이 무게를 받기 위해서 상체가 너무 과도하게 젖혀지신다면 허리에 큰 부담을 주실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꼭 생각을 하셔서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상체가 너무 뒤로 젖혀지지 않게 유지해 주세요. 자, 두 번째로 실수하는 자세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정수리 위쪽으로, 머리 위쪽으로 일자로 밀어 올려 주셔야 되는데 앞에서 무게를 받아주시다 보니까 이마 위쪽으로 이렇게 밀어 올리시게 되는데 이러면 중심이 앞으로 쏟아지면서 이제 위험한 자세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고중량을 다룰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잘 해내셨을 때는 분명히 효과도 좋지만 그만큼 잘못하셨을 때 부상 위험성도 크기 때문에 꼭 주의하실 점 꼭 생각하셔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운동 고!
Okay, let's go.